수호야, 책 읽어줄까? 개구리랑 사자랑. 개굴 개굴 개구리. 물속에서 어푸어푸, 물 밖에선 폴짝폴짝 신나게 놀아요. 사자. 임금님 왕관 같은 멋진 갈기. 이리 흔들 저리 흔들 모두 무서워서 벌벌. 얼룩말. 하얀 깜장 멋진 줄무늬, 따각따각 튼튼한 다리. 내가 누구냐고? 나는야 얼룩말. 곰. 커다란 갈색 곰. 친구 찾아 어슬렁 어슬렁. 누구랑 놀고 싶니? 호랑이. 알록달록 고양이일까? 이키 아니구나. 으르렁 호랑이네. 에, 정말 위로 올라오자. 다시. 으짜짜짜 으짜짜짜. 우와, 어우 무거워. <laughs> 기린. 긴 목을 쭉 높이 달린 나뭇잎도 먹고 긴 목을 쭉 높은 산꼭대기도 볼 수 있지. 코끼리. 길쭉코 코끼리는 코로 인사도 하고 밥이랑 물도 먹고 뽀뽀뽀뽀 나팔도 불지요. 악어. 커다란 입을 쫙. 어서 도망가자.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하품한 거래. 원숭이. 나뭇가지에 대롱대롱 꼬리로 휙 감고 이 나무 저 나무로 휘릭휘릭. 문제 없지. 고래. 머리 꼭대기로 부하 부하 물을 뿜는 집보다 더 크고 산보다 더 큰 고래. 고래? <laughs> 수호 재밌었어? 재밌어? <laughs>